열었을 때 기름이 많이 튀거나 가스가 많이 나오면은 엔진 상태가 좋은 게 아니에요.
네. 아, 지금 어땠어요, 이거는?
근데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.
아, 괜찮은 거예요.
네.
자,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해당 엔진 오일과 이 엔진 캡을 열었을 때 가스나 어떤 이물질이 튀면 엔진 상태가 좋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.
이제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런 장기스들 있잖아요.
네.
이런 거 여기나 예를 들어 이게 손톱으로 위아래 했을 때 안 걸리는 것들은 그 뭐지, 컴파운드로 다 날아가는 거예요.
예.
근데
음.
이렇게 했을 때 손톱에 걸리는 거는 클리어층이 다 나간 거라서 이거는 컴파운드로 안 날아가는 기스 아시면 돼요.
네. 자, 여러분 이것도 꿀팁이죠. 네. 네, 이런 장기스들을 손으로 만졌을 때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들면 어, 클리어 코팅이 날아갔기 때문에 컴파운드를 아무리 발라도 처리가 안 된다.
홈쇼핑에서는 뭐 마법의 약들도 전혀 <laughs> 안 됩니다.
네, 마법의 약도 안 된다고 합니다.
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, 역시나 이 부분도 아쉽지만 클리어 코팅이 벗겨진 거죠.
여기도 마찬가지.
자, 이쪽도. 중고차를 팔 때 이런 부분들을 정리하고 파는 게 유리한 건가요?
네네.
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?
있는 그대로 파시는 낫죠.
이렇게, 네.
왜냐면은 그 업자가 하는 금액이랑 외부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금액이랑 차이가 있다 보니까, 예.
네. 틀리니까. 네. 자, 여러분 이것도 꿀팁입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차를 수리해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딜러분께 의뢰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업자 대 업자로서 거래를 하시기 때문에 수리 단가가 훨씬 낮다는 거예요.